비공개 회의 시간 중에 당대표님께서 하셨던 말씀 중에 비공개 회의에 참석한 분들만 알기에는 좀 아까운 얘기가 있어서 사전에 협의 없이 <laughs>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나중에 뭐 혼내시든지 하면. <laughs> 대표님께서 이제 수십 년간 정치 생활을 하시면서 많은 민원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법무부 관련된 민원은 한 번도 받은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법무부를 바라보는 국민의 시각이 국민의 삶과는 직접적 연관이 없는 부처다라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법무부는 민법, 상법, 주택임대차, 상가임대차 관련된 업무를 주관하고 국가가 제공하는 대국민 법률 서비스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범죄 예방 등 사회 안전 관련된 역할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국민들의 실생활과 밀접한 역할을 하는 부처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동안 검찰이 너무 크게 보이고 또 검찰이 사실상 법무부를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들이 제대로 드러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검찰개혁 등의 업무도 제대로 추진하면서 이번 신임 법무부 장관은 국민의 실질적인 삶 개선을 위한 대국민 법률 서비스의 양과 질을 늘리는 데도 힘을 써달라라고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당연히 이루어져야 될 방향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모습을 신임 장관이 보여주리라 기대합니다. 안 혼나도 되겠죠? 예. <laughs> 어제 정기국회 첫 일정인 대정부 질문하고 국정감사 일정에 대해서 합의를 이뤘습니다. 이인영 원내대표님 고생 많이 하셨는데요. 사실 불안합니다. 의사일정 합의됐지만 이번 국회 역시 제대로 일하는 국회가 될지 걱정이 많습니다. 벌써부터 언론에서는 이번 정기국회에서 이루어질 대정부 질문 그리고 국정감사가 제2, 제3의 조국 청문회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고 자유한국당도 그렇게 공개적으로 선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에는 국회가 제2의 장외투쟁의 장소가 되는 것은 아닌지 두렵습니다. 국민의 삶과 직결되는 여러 현안들 짚어야 될 것이고요. 예산도 꼼꼼히 챙겨야 됩니다. 국민분들께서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일하는 모습을 국회가 보여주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우리 당은 일하는 국회를 만들기 위한 행보를 이제 시작했습니다. 일하는 국회를 만들기 위한 국회 혁신 특위를 만들어서 지금까지 4차례의 비공개와 공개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이현욱 원내수석님을 비롯해서 바쁜 당직을 맡은 의원님들께서도 거의 한 명도 빠짐없이 매번 회의에 참석해서 어떻게 하면 일하는 국회를 만들까, 어떻게 하면 국민이 참여하는 국회를 만들까 고민하고 있고 내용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당대표님 그리고 원내대표님을 모시고 또 4선 이상의 저희 당의 중진 의원님들과 함께 모여서 지금까지 고민했던 국회 혁신의 방향을 함께 논의해 볼 예정입니다.
상시국회 운영체제로의 개편, 상임위 의사진행의 시스템화, 국민이 참여하는 입법부, 불출석, 불성실한 국회의원에 대한 각종 불이익과 페널티 부여, 국민소환제 등 다양한 의제를 폭넓게 논의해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국회, 그리고 일하는 국회로 혁신하려고 합니다. 야당도 국회의 구성원으로서 국민들이 위임한 입법권을 행사하는 존재로서 일하는 국회를 만드는 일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국민의 요구이기도 합니다.